드라이빙 레인지를 3번 우드 드라이버. 처음에 왔을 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샌드로 잡고 하나, 둘, 가볍게 몇 번을 쳐봅니다. 일단은 비거리가 딱 50에서 60 사이로 나갈 수 있도록. 사실 머리 축이 많이 흔들리면 안 되는데 다시 편안하게 잡고, 자, 그리고 7번으로 바꿉니다. 이렇게 처음에 오셔가지고는 약간 이렇게 해서 집중력 향상을 위해서 서 있는 상태에서 공을 맞춰도 되고, 티 위에 있는 상태에서 공을 맞춰도 되고, 일단은 하프 스윙부터 가볍게 공 맞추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공을 맞추고 왼팔을 펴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고개 헤드업이 좀 빠른 편이네요. 다시 그립 잡고 편안하게. 공의 구질이 오랜만에 치다 보니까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자, 가볍게 몇 개만 더 쳐볼게요. 공이 약간 스트레이트에서 슬라이스성으로 휘네요. 헤드업도 빠른 것 같고 아직까지는. 오, 이상해요. 구질이 다 똑같이 나갑니다. 다시 한 번 더. 와, 신기할 정도로 똑같이 나가네요. 140 정도.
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자, 그러면은 가운데 클럽 잘 잡고 오른쪽 발의 안쪽에 힘을 주는 생각으로 반동이 될 때 튕겨나가지 않게 이렇게 오므려 주는 생각으로 하나, 그때 왼팔은 펴져 있고 고개는 약간 시선 왼쪽 눈을 밑으로 보고 이거는 스트레이트 같네요. 예. 좋습니다. 이게 좀 잡힌 것 같으면은, 이게 좀 잡혔다라고 생각이 되면은 이제 드라이브로 갑니다. 자, 드라이브도 힘을 좀 빼고 오른쪽 발 쪽에다가 힘을 실어주고 크게 반동을 그려서 허허. 일단 이렇게 10분간 간단하게 연습을 마치고 나서 본게임에 돌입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연습을 그렇게 열심히는 하진 않았었는데 본게임에 그대로 반영될 정도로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물론 드라이버, 아이언 두 가지 잡는다는 생각으로 샌드 치고 7번 치고 드라이브 세 가지 치고 나서 좀 안 맞는 거 먼저 계속 치고 어느 정도 잡힌다 라고 하면 마인드 컨트롤하고 본게임에 돌입합니다.
플레이어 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도 힘차고 즐거운 라운딩 되세요.
Ready.
전부 다 벙커. 벙커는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연습의 절호의 기회입니다.
플레이어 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Nice out.
<laughs> 잘못 봤어요.
Ready.
14m 정도, 13.7에 오르막이 살짝 있으니까 14m 정도.
치실홀은 151m 거리에 파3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저탄도 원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온은 됐네요.
플레이어 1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 끝부분 봤어요. 내리막 보세요.
컨시드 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 홀 같은 경우는 도르래처럼 오른쪽으로 이렇게 휘어져 가고 있고, 현재 티박스에서 그 포인트까지 200m입니다. 그리고 바람은 왼쪽에서 오른쪽 밑으로, 왼쪽에는 벙커가 있으니까 적정하게 칩니다. 높이 봐주시고 높이는 평평하고요. 거리도 200m 정도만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 홀은 570m. 해저드를 넘겨야 된다. 근데 맞바람이 분다. 이거는 바로 유틸을 쳐야 되지만 저는 정확도가 없기 때문에 5번으로 치겠습니다. 5번으로 왜 120이 나왔을까요? 자, 한 번 더 5번 가겠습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스크린 안 보고 쳐볼게요, 이번에. 5번 170. 바로 앞까지 갔어요, 그래도.
플레이어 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헤드업, 그 다음에 몸통 스윙 속도, 하체 움직임, 하체 사용 여부 보다도 제일 멀리 나가는 것 같은 게 두 번째가 코킹, 첫 번째가 왼팔 펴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접쳐지면 힘이 안 실리죠. 근데 펴졌다고 느끼는 순간 공이 잘 맞는 걸 느껴요. 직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47m. 아까 연습 때 많이 하던 샷.
나이스!
오, 나름 백스핀 먹었어요. 그래서 컨시드 안에 들어갔습니다. 일단 이번 거 같은 경우에 제가 공략을 드라이버로 정확히 보내고 두 번째 샷을 해저드를 넘기는 거였는데 그게 실패를 했죠.
플레이어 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꺾인 398m 거리의 파4홀입니다.
그래서 해저드에 한번 빠지고 5번으로 120m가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서드샷이랑 그린에서가 중요했는데 일단 운이 좋게도 잘 맞았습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일단 현재까지를 점검을 해보면 7번이랑 샌드는 굉장히 잘 맞고 있는 편이고 퍼팅도 중간 정도, 드라이버가 제일 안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사실 뭐 9홀 마치고 나가서 벽치기 드라이버로 중앙으로 보내는 연습을 좀 해도 될 것 같고, 일단 무엇보다 즐기면서 하는 거죠. 그리고 잘 못해도 열심히 하면은 좋지 않습니까?
자, 이번에는 아까 3홀이랑 반대로 왼쪽으로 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기역자. 좀 오른쪽으로 밀릴 거를 감안을 해서 왼쪽으로 두 번 꺾고, 또 사실상 뭐 스크린 전방을 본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니까 기본 자세만 충실하게 잡고 어드레스도 그렇게 타이트하게 하지 않습니다. 왼팔 펴고 돌린다는 생각으로. 일단 언덕배기에 올라가긴 올라갔습니다. 자, 이전 홀에서 감이 나쁘지 않았던 5번으로 맞바람이 4m/s, 190m, 내리막 6m. 마찬가지로 왼팔 좀 펴준다는 생각으로. 조금 top ball성 위를 잘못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170m 좀 안 나왔습니다.
플레이어
스크린을 치실 때는 진짜 스코어 같은 것보다 남아있는 거리 뭐 몇 미터, 10m, 20m, 50m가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그걸 이미지화 시켜갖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30m면은 아까 연습 많이 하던 40에서 50m, 40에서 70m보다는 좀 짧게 20m로 아주 짧게 쳐버렸습니다. 10m 퍼팅 연습한다는 생각으로 하면 됩니다.
플레이어 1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자, 10.8에 높이가 0.03, 거의 뭐 평지인데 살짝 있다. 그러면은 높이를 10배 곱해가지고 0.3을 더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0.03인데 곱하면은 30cm, 0.3m 더하면은 11m. 근데 중요한 거는 더해도 11m를 어떻게 치는지 모르면 안 되죠. 저도 잘 못 치거든요. 순전히 감으로 일단 오르막에 11m 정도라는 느낌. 11m 치고 굉장히 셌습니다. 오버가 됐죠. 자, 이걸 집어넣도록 해보겠습니다. 왼쪽 끝. 자, 4m. 정면 4m. 다행입니다. 자, 성적이 나쁘지 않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싶은데 성적이 굉장히 나쁩니다. 하지만 즐겁습니다. 성적이 나쁜 거랑 즐거운 거, 즐거우면 된 거죠.
플레이어 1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150m 거리에 파3홀입니다. 오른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왼쪽으로 갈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좀 살짝 한 핀보다 살짝 오른쪽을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149의 내리막이니까 7번.
아, 완전 잘못 맞아버렸죠? 자, 러프, 처음으로 러프가 나왔습니다. 러프 위에 올려놓고 내리막 40, 자, 40m 정도, 40m 샷, 40m 샷. 아, 조금 모자랐네요.
플레이어 1, 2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실게요.
바로 본답니다. 2m. 키보다 조금 더 멀리. 그러려면 가볍게 톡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Nice par! 미터 거리에 파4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자, 그리고 이제 파4의 여섯 번째 홀입니다. 450m에 앞바람 3.5 불고, 바람이 계속 앞에서 불온단 말은 좀 거리가 짧게 나간다는 뜻이고, 그 다음 우측으로 보면은 오비죠. 왼쪽으로는 해저드, 왼쪽이 조금 세이프하니까 우측으로 그렇게 크게 공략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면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드라이버로 조금 왼쪽 쪽을 공략을 하겠습니다.
해저드를 조심하세요.
아, 공이 많이 떴네요. 살 수 있을 것인가? 럭키인가요? 럭키입니다. 232 경계로 갔습니다.
플레이어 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딱 봐도 경계가 높아 보이니까 러프에 두고 180m, 한 200m 남았는데 어차피 one on은 잘 못할 것 같아요, 저는. 안전하게 two on으로. 자, 7번인데 오, 왜 이렇게 많이 떴죠? 러프 탈출했고, 아, 페이스 각도가 3.3도가 넘었네요. 오른쪽으로 휘게 돼 있었네.
플레이어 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페어웨이에 70m 정도. 그럼 샌드로, 아, 짧습니다. 많이 짧네.
Ready.
플레이어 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같이 경계면에 있을 때는 뭐 퍼팅을 쳐도 되지만 저는 이제 샌드 연습을 좀 하고 싶어서 드랍되는 샷을 20m 남았죠? 20m 감각적인 샷. 아, 턱없이 짧습니다.
플레이어 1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오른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우측 두 컵 반. 오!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오, 처음으로 보기로. 하자드 빠졌지만 보기로 마무리를. 자, 일단 이렇게 3, 4, 5, 6홀 이렇게 4홀을 연속으로 쳐봤고, 시간은 홀당 한 3분?
플레이어 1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혼자 치니까 아무래도 빨리 하고, 마스터즈 클럽을 제가 처음 쳐보고 있는데 일단 전체 홀도 긴 편이고 7000대니까 평균 6000대보다 긴 편이고, 그 다음에 절벽이나 이렇게 스크린에서 보이는 풍경도 좋습니다. 살짝 가상의 세계에 온 것 같긴 한데 너무 현실적인 것만 치다가 보면은 이런 것도 재미가 있네요.